자, 세 번째 경기는요, 익명님과, 아, 권율님의 경기, 아, 태극입니다. 자, 먼저, 아, 일곱 시라고 할게요. 일곱 시 조선의, 아, 일- 일본의 익명님. 자, 그리고 보라색 조선의, 아, 권율님이십니다.
일단은 지금 권율님은 본영을 먼저 지어주고 있고 아마 어, 이 맵이 약간 극초반하기에는 좀, 어, 싸, 이렇게 자원 간 거리가 먼 것도 있고 이게 좀 돌아서 가야 되잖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이게 피로감이 좀 장난 아니어가지고 어, 극초반보다는 약간 운영하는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역시 본영 올라가고 있는 익명님이시고, 자, 이 맵 같은 경우 아까 그 게임 시작 전에 말씀하셨듯이, 일본이 좀 좋은 맵인 게, 이 풍맥수를 피하기가, 이게 아래, 위아래로 이렇게 피해야 되니까 조금 어려워서 일본 맵이라고 지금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네, 일단은 그게 좀 가장 크고요.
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러쉬 거리가 이제 러쉬 할 곳이 좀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일본이 좀 이제 난전을 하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네네. 네네.
그리고 그렇다고 이제 조선이 약간 타이밍 러쉬 하기에는 좀 러쉬 거리가 좀 먼 것도 있어가지고 음, 이게 운영 싸움을 봐야 되는데, 뭐 아시겠지만은 이제 운영을 가면은, 네, 이제 운영 싸움 가면은 일본이 좀 좋거든요.
네네. 네. 네네. 자, 그런, 네네.
게다가 신의 한 수랑 다르게, 음, 지금 한 곳을 집중해야 되는데, 한 곳 집중하면은 다른 곳이 뚫릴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또 비가 굉장히 또 큰 변수가 작용되는 맵이기도 하죠.
그쵸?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세 번째 경기 맵, 이 태그, 아, 권율님이 선택했다는 거 참고하시면서 시청하시면 되겠고요.
아니, 어떤 전략을 준비했을지 좀 기대가 됩니다.
네. 과연 또 비가 내려가지고 또 조선의 승리가 또 이뤄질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 아니면은 혹시 이거 주도권 잡고 한번 쇼맨십으로, 어, 거북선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이 맵에서, 그렇죠. 권율, 그 박모군님이 비록 지긴 했지만 거북선 나왔죠?
네. 아, 저는 근데 지금도 제가 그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포라는 게임을 좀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거기 해상 유닛이 엄청 세요.
아, 그렇군요.
그래가지고 지금 임진록에서도 뭐 그걸로 경기 끝낼 수는 없지만은 그냥 귀찮게 하는 용도로 해상 유닛을 쓰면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좀 저도 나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박모군님 같은 경우는 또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포 컨텐츠를 또 만들고 계시죠?
아, 네, 여러분들, 네, 저 나름 이제 랭킹 백 등 안에도 들어봤고, 프로게이머도 가끔씩은 잡아봤습니다.
네. 이번에 뭐 게임스컴에서 디엘씨가 나오네 마네 하고 있는데 좀 조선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네, 그쵸. 조선 나오고 일본 딱 나오면은 이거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로 임진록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이제 한국인이랑 일본 유저 다 초청해가지고 한, 이제 한국은 조선 문명하고 일본은 일본 문명하고 중국은 중국 문명하면서 고인명 하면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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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네. 그렇죠. <laughs> 네. 희망편이었고요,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네.
자, 일단은, 어, 양 선수 모두 일단 배불리, 어, 먼저 먹는 믿음의 조안을 또 펴- 시전하고 계시네요.
아, 그쵸. 일단은 지금 권율님이 어, 익명님이 삼 본영 펼쳐진 걸 봤기 때문에 이제 뒤늦게라도 본영을 한 개 더 추가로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네. 네.
자, 일단은, 자, 먼저 오는 쪽은 일단 익명님의 창병이네요. 자, 익명님이 먼저, 어, 진영에서 일단 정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두 분 다 일단 믿음의 주반인 걸 알기 때문에 그냥 완전 시- 그냥 방앗간이나 시장을 먼저 짓고 먼저 째고 있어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두 분 다 째고 계시고, 자, 일단 병기창고가 먼저 올라간 쪽은, 네. 일단 익명님이시고.
아, 네, 테크 봤을 때는 지금 익명님이 좀 빠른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익명님이 이전에 이제 그 질라타님과 박모구님 경기에서 아이템이 굉장히 좀 좋게 나온 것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점점 좀 터치가 않네요, 고니씨가.
원래 이제 네. 어, 일단은 근데 좀 봤을 때 아이템이 약간 좀 영향을 끼친 건 맞긴 하거든요.
네네.
어, 근데 약간 그거 빼고 전체적인 운영이나 그런 거 봤을 때는 그 익명님이 너무 좋아서 그냥 좀 진 거라, 네, 그냥 뭐 저희 두 명이서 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네.
마음이 아프지만요.
네. 자, 하지만 이- 그, 자, 권율님이 다시 한번 조선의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을지 한번 계속 보겠고요. 자, 일단은 권율님도 훈련도가 몰려서 이제 이순신 생산하고 있네요.
네. 어, 지금 더- 지금 훈련소가 두 개까지 올라가고 벌이 먼저 올라가네요.
네.
음, 지금 이 빌드가 그냥 화차를 좀 빨리 가겠다는 빌드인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막루, 이제 막루 알박기 하면서 지으면서 수비적으로 하겠다는 플레이인 것 같아요. 빌드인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망루를 받겠다 하면은 어디다가 이제 박을까요? 열두 시 쪽에 좀 박나요, 혹시?
일단은 지금 가장 최선인 게 열두 시 쪽에 좀 쌀이 많으니까 여길 지키는 게 중요하긴 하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근데 이게 비라는 변수가 있어가지고, 음, 이거는 약간 좀 선택이 힘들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일단 한번 망루 빌드를 또 쓸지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자, 닌자 굉장히 많이 생산하고 있는 익명 일본입니다.
네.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제가 익명님이 대장간을 빨리 가는 빌드를 제가 최근에 본 적이 없거든요.
네.
그냥 지금 이 빌드만 계속 하고 있는데, 근데 이거 어떻게든 파해법이 나와야 되잖아요.
네.
근데 아직까지 저 파해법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이 빌드가.
그렇, 그렇습니다.
과연 권율님이 여기서 그 빌드를 파괴하는 방법을 보여주실지.
자, 여섯 시 쪽 한번 보시죠. 지금 고니시 부대가 위쪽 열두 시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여섯 시 쪽으로 돌아서 지금 가고 있네요.
아, 네, 지금이, 네, 괜찮죠. 여기 열두 시 쪽에 어차피 막루 지어지고, 여기 지키기 뻔하니까, 네, 빈틈.
네.
네, 뒤, 이제 뒤치기.
이 판단이 정말 네, 좋은 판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네. 그렇습니다. 저녁이라서 지금 고니시의 이동을 이제 확인을 하셨겠고요.
네. 이거 돌아와야죠.
자, 돌아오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걸 막으려면은 지금 병력이 창병과 갑사 같은 유닛, 유닛들이 더 많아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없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네네. 네.
이거는 음, 걷어내기가 힘듭니다. 그냥 화차 나올 때까지 버텨줘야 돼요.
네. 자, 그리고요, 지금, 잠깐만, 지금요, 지금, 어, 농부가 지금 익명님 거 같거든요? 지금 도망가는 일- 일꾼?
아, 네, 그쵸. 아까 건물 짓고 있는 농, 이제 망루를 뺏어가지고 이 농부가 이제 일본에 투항을 한 거거든요.
네네.
이거는 점령 당하면서.
아이, 이놈이 매국노네요?
네, 그쵸.
저 이놈이 뭐 설마, 빌드 타가지고 유닛을 뽑는다면?
화차를 갈 수도 있고.
네.
아, 일단은 네, 숨기네요.
아, 숨기네요. 네. 자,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지금 망, 네, 네.
어, 일단 어떻게든 그냥 완전 우주방어 모드로 가시는데, 자, 이러면은 이제 일본은 아주 기쁜 마음으로 멀티 쭉 키고 그냥 테크 타면 돼요.
그렇습니다. 자, 초반에 조금, 익명님이 좀 이득을 가져가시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그냥 계속 그냥 공격할 필요 없이 홍백술로 그냥 병력 갉아먹으면 되거든요. 귀찮게 하면서.
네네. 네네.
자, 일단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병력 꽤 쌓이긴 쌓였어요.
자, 한번 여기 싸워주는데, 지금 아무래도 창병이, 자, 나오는데 조금 시간이, 어, 자, 근데 고니시?
네, 어, 고니시? 아, 일단 살긴 살 것 같은데, 아, 무녀가 지금 오고 있네요.
네네.
아, 어그로 끌리느라, 네. 오. 아, 인삼 하나 먹었네요.
저게 인- 예, 인삼이죠. 예. 저 인삼을 먹으면 전체 유닛의 체력이 어, 회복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아, 네, 맞습니다. 그냥 이게 워크로 치면은 힐링 스크롤 하나 필수품하고 보시면 돼요.
자, 네네.
네. 아, 일단 일단은 후배수 나, 어, 근데 고니씨 체력!
어, 갇힌 것 같은데요?
갇혔어요, 갇혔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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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내쫓아! 아, 잡혔어요!
아, 잡혔어. 자, 고니씨 잡혔고요?
야, 이거 기회예요, 기회예요. 이거 최대한 병력 지금 모은 걸로, 어, 막아내야 돼요, 그냥 이거 닌자. 음. 그냥, 어. 이거 몰아내기만 해도 됩니다. 몰아내기만 해도.
네. 자, 일단 그냥 후위를 도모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닌자들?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자, 고니씨가 죽자마자 이순신 바로 튀어나와서 지금 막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만약에 고니씨가 계속 살아 있었으면은 지금 계속 괴롭힘 당하면서 조선이 좀, 어, 많이 좀 불리한, 불리한 모습이 나왔을 텐데, 고니씨 잡았으면은 다시 전체 역전이죠?
네네. 네네.
걷어내면서 멀티 활성화하면 다시 아래쪽 멀티 활성화하면서 화차, 뭐, 무난하게 모을 수 있어요, 이제.
네. 자, 근데 지금 익명님의 닌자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아, 일단 지금 화차라, 뭐, 메카닉 유닛들이 더 쌓일, 네, 쌓일 때까지는, 음, 지금은 이거를, 네, 걷어낼 수는 없고, 몰아낼 수는 없고, 어쩔 수 없지만은 좀 수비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와, 닌자가 굉장히 많은데요? 자, 화차가 하지만 있습니다.
네. 일단 갑사랑 창병에 몸빵 해주면서 뒤에서 화차가 딜 넣어주고.
네네.
어, 너무 많은데요. 근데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있는 병력 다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막로 뒤에 계속 지어주면서. 아, 근데 그래도 화차가 지금 데미지 잘, 어, 넣어주고 있어가지고 장수만 안 잡히면은 맞긴 하겠네요.
네네.
장수만 안 잡히면요.
네.
자, 일단 번개술로.
어우, 번개술.
와, 진짜 바글바글 하네요. 아, 이게 나루토요, 뭐요, 이게.
<laughs> 네.
아, 일단 마-, 잘 막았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네, 막로 껴서 막으면 되죠.
자, 일단은 여기는 막힌 것 같고, 자, 세 시, 지금 아홉 시 쪽 멀티 가져가지고 뒷마당도 지금 잘 먹고 계시고, 자, 지금 자원, 지금 권율님의 자원이 굉장히 좀 좋지가 않습니다.
아, 네, 지금 아까 좀 견제 당해서 좀 자원을 좀 많이 쓴 것도 있고, 어, 일꾼도 잠깐, 또 이제 약간 일꾼 있는 쪽 싸워가지고 일꾼이 좀 많이 잡힌 것도 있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무엇보다 열두 시 멀티가 제대로 돌아간 게 아니에요. 지금 일꾼이 더 붙어야 돼. 한 여덟 개 정도.
네.
어, 이렇게 되면은 그냥 어떻게든 이 막루를, 이게 닌자를 걷어내면서 아래쪽에 소량의 쌀머치라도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은데.
네네. 네네. 아, 아, 저, 저, 잠시만요.
아, 일단, 네.
지금 비가 오고 있거든요?
아, 일단은 어떻게 먹긴 하겠네요. 그래도.
네.
자, 근데 장수 잡히면 안 돼요. 닌자가 많아요. 천천히 조금씩 닌자 잡아야 돼요.
자, 지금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여섯 시 쪽 이게 지원이 안 되거든요?
그쵸?
어, 요거 닌자 여기서 싸우는 거 좀 안 좋지 않나요?
아, 그쵸. 이거 닌자 다 잡히고, 그럼 이거 어떻게 돼? 이거는 잘하면 여섯 시 멀티도 저지할 수 있겠는데요?
자, 여섯 시에는 매국노들이 지금 쌀을 열심히 캐고 있는데,
네, 이거 친일파 정의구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데미지가 없거든요?
자, 병력이 굉장히 주, 죽어서 지금 도쿠카, 지금 세 명의 장수가 조금 위험해 보이긴 한데, 일단 보죠.
아, 네, 위험하긴 한데, 아, 근데 병력 좀 너무 없네요. 이거 병력 다 끌고 나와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병력 줄인 거, 줄이는 걸로 만족해야 돼요.
네.
일단 여기서. 아, 근데 지금 닌자가 좀 많이 없네요. 자, 컨트롤만 하면 됩니다.
아, 지금 우기다 잡혔고요.
네. 아, 삼용대사, 삼용대사!
잡혔, 잡혔고요.
아, 이순신도? 아, 아, 삼용대사까지 괜찮아요. 이순신 잡히면 절대 안 돼요.
네. 자, 세이슈 잡혔나요?
네.
잠깐만.
이순신 아직 살아있고, 이 기갑차를 얻어내려면요, 지금 이, 이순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이순신 이제 기갑차 쌓이고 있는 타이밍이 됐고요.
네.
네.
아, 지금 매국노 참교육하고 있는 권율 조선.
그쵸. 이건 한 놈도 남김없이 다 쓸어버려야 됩니다.
네, 비 오기, 비가 그치기 전에 빨리 다 없애야 돼요.
그쵸? 아, 이거는 진짜 그냥 어, 게임만 놓고 봐도 다 잡아야 돼요.
<laughs> 네.
이거 지크 심하거든요? 농구한기가.
아, 이거 다 괴멸됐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 여기서 바로 적본진까지 어, 미는 건 무리예요. 지금 병력이 좀 너무 없고, 그동안 지금 일본도 병력 많이 모았거든요?
어, 저, 네. 네, 자, 그리고 지금 권율님의 뒷마당 한번 보시죠. 지금 견제 또 닌자가 어느새 또 하고 있었어요.
아, 네, 아까 소수 병력을 뺐는데, 이걸 막, 막기보다는 견제하는 쪽을 선택해서, 어떻게? 어, 피해 잘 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섯 시 쪽 한번 보시죠.
어, 이거는,
자, 삼풍백.
치료하면서, 증명 치료하면서 빼야 돼요, 이거는. 자, 잘 빼야 돼요. 아, 잘 뺐어요, 잘 뺐어요. 지금 아이템이 천마 허리띠까지, 아, 아, 이거 천마갈기를 껴가지고 어떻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갈, 네. 네.
풍백수리? 아, 못 따라가요, 못 따라가요.
네, 못 따라가고 있고요.
어! 어! 안 돼요! 제발.
자, 체력 이백삼십오 정도 남아있는 가운데.
아, 승병으로 살렸네요.
네, 살렸고요. 자, 자, 다시 일본의 반격이 시작된 익명 일본입니다.
네, 지금 이게 최, 최대 위기인데 아까 병력이 다 잡혔고, 어, 사명, 이제 이순신 살렸긴 하지만 삼형제 잡혀가지고 지금 장수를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좀 많이 없거든요?
네네. 네네.
아, 그래도 화차가 좀 많고, 이제 진영이 좋아요, 지금 조선이. 어떻게? 이순신만 잘 살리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순신 체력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긴장의 끈을 놓쳐서는 안 되고요, 권율님.
어, 아, 네, 잘 살렸고요.
자, 병력이 괴멸돼서 지금 뒤로 빠지고 있는 익명님이신데, 자, 와키자카 부대가 도착을 했어요.
네. 자, 일단은 기갑차는 기공식으로 정리하면서 화차로 뭐 나머지 장수들 일 점 사에서 견제 한번 해주고.
아우, 네.
근데 허준이 잡힐 것 같은데요? 아, 살았네요.
예. 잘 도망가고 있고요. 자, 권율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운영하면서 지금 일본이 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섯 시 쪽에 또 갑사가 또 견제를 또 하고 있어요.
네. 아, 일단 지금 뭐 모아둔 자원은 많긴 한데, 이제, 그 말은 즉, 지금 여기 뒷마당이랑 아홉 시 멀티 다 먹었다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여섯 시 멀티만 무조건 활성화를 하면서, 어, 최종 지역을 완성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래서 소모전 하면은 조선이 좋아요.
네네.
조선은 자원 그렇게 많이 먹진 않거든요.
네네.
네. 일단 교전 들어갑니다.
자, 자, 여기서 싸워준데 일단 고니시가 화차 쪽으로 일단 붙어주네요.
어, 근데 고니씨도 무리한 것 같은데요.
어, 고니시!
이순신! 어, 잡혔어요!
야, 잡혔고요.
이순신! 이순신! 킬! F!
<laughs> 네.
아!
아, 역시 갈비를 갖고 있어서인지 잘 도망가요.
어. 네, 아, 그냥, 아, 가토 잡혔고.
와, 지금 약간 교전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지금.
네네.
네. 아, 일단 그래도 뭐 무리하면 안 되죠. 지금 장수, 김시민 잡히고, 권율도 잡힌 거 좀 밀릴 것 같고요.
자, 권율 잡혔어요.
네.
자, 그래도 이순신 살아남았 게 중요합니다.
아, 네. 아, 지금 레벨업 되기 전인데 한번 욕심 부려 볼만 하긴, 아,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어, 레벨업을 체력 회복하는 거 안 됩니다.
네.
이거 조선의 명운이 걸린 거예요.
그렇습니다.
진짜 안 돼요, 이거는. 이건 대회보다 중요해요. 이거 천만 원 빵대를 생각하고 해야 돼요.
자, 일단 올라오는데 화차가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권율님입니다.
네. 아, 이게 지금 기갑차, 화차 걷어내려면은 기갑차가 더 많으면서 가미가제까지 동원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거든요.
네네.
게다가 이순신이 아, 너무 잘 컸어요.
아우. 야, 메카닉을 진짜 잘 잡네요, 기공심포가.
네.
자, 열두 시 쪽 견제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열두 시 쪽 망루가 있어가지고 쉽게 도망가지 못하고 있고, 말, 말씀하신 대로 지금 자원을 일부는 지금 다 캐가지고, 여섯 시 쪽 지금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
네. 여기서 최대한 조선도 엄청난 이득을 보면은 이제 자원력으로, 네, 경제력으로 경기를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빠지고.
자, 보겠습니다.
네. 번개술.
아우, 가, 도쿠가 잡혔고요.
아, 잘 잡았어요. 아, 그리고 이게 지금 보니까 권율님이 용기리가 묶여 있어가지고 조선 유닛들이 생각보다 지금 잘 버텨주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거를 밀어낼 수가 없죠. 지금 기갑, 지금 똑같이, 어, 템빨을 받아야 되는데 이거는, 어, 지금 템빨이 좀 안 받아져가지고 이길 수가 없는 모습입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아, 밀치날 잡히고, 우기다 잡히고,
자, 우기다도 오늘 내일 하고 있는데, 자, 도망가나요? 예.
네. 나 지금 건비설 비슷하긴 해요. 근데, 어?
자, 우기다! 우기다 잡혔고요.
네. 어, 버티고. 이순신 무리해서 안 돼요.
이순신 벌써 레벨이 삼이네요.
야, 이러면은 이제 공방 버프 지금 골고루 잘 들어가죠. 공격력도 엄청 많이 올라갔고요.
네네. 아, 와키자카도 잡혔어요.
아, 이러면은 힘 빠지죠. 아, 삼 세트도 약간 좀 위험했는데, 도미시를 초반에 잘 잡고, 그 약간 닌자로시도 잘 막아내면서, 이제 조선의 정석 플레이를 그대로 보여주면서 경기를 가져가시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사실상 경기 가져가기 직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역전이 힘들어요, 이렇게 되면은. 뭐 가미가제가 있냐? 그것도 없고, 뭐 장수도 핵심 장수 다 잡혔고요.
아, 결국에는 지지. 야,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경기 다시 권율님이 가져가면서 세트스코어 이 대 일로 다시 권율님이 가져가시네요, 조선이.
아, 네.